송수관로 문제로 증평읍 전역에서 대규모 단수 사태가 빚어졌습니다. 극심한 폭염 속에 18,000세대의 물 공급이 끊겼습니다. 충북에도 다수의 공공도서관에 극우 역사 왜곡 논란 도서가 비치돼 각계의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청주시는 즉각 열람을 제한했습니다. 폭우로 누수 문제를 드러낸 충북도의회 신청사에서 이번엔 설계 문제로 부분 재시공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도의회는 그래도 입주 강행을 선언해 논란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MBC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증평군 증평읍 전역에서 대규모 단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어제 낮부터 17,000여 가구의 물 공급이 끊겼는데요. 증평 배수지로 이어지는 송수관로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관로가 하천 바닥 그 아래에 있어 오늘도 종일 단수 사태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김은초 기자의 보도입니다.
어제 오후 증평의 한 식당. 수도꼭지를 틀어봐도 물 한 방울 안 나옵니다. 싱크대에 조금 받아놓은 물이 남은 전부입니다. 어제 낮 2시부터 증평읍 전체에 물 공급이 끊기면서 설거지도 못하게 됐습니다.
조리해 놓은 거 손님 있는 분들만 받으면 그만이에요.
그럼 오늘 저녁 장사는?
끝이 있지. 방법이 없는 거지.
어제 새벽 충주 정수장에서 증평 배수지로 물을 공급하는 지름 600mm 규모의 송수관로가 파손됐기 때문입니다. 단수 피해는 증평읍 전역에 1만 7천여 가구. 증평군은 낮 1시 반쯤 식수와 생활용수 확보에 대비해달라며 안전 안내 문자를 통해 단수 사실을 알렸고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꾸려 전 국민에게 생수와 생활용수를 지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응급 복구 작업도 벌이고 있지만 파손된 관로가 하천 바닥 아래 묻혀 있어서 작업이 쉽지 않습니다. 이에 따라 일단 오늘도 단수가 계속되는데 설상가상 비가 오면 용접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복구 작업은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하천 내에 매설이 돼 있고 또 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콘크리트로 다 지금 보호가 된 관이다 보니까 작업을 하는 것들이 일반 구간보다 몇 배의 난이도와 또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한국수자원공사와 증평군은 지난 집중호우 때 강한 물살에 관로가 파손된 것으로 원인을 추정하고 총력 복구를 벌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우초입니다.
농협 모 지점에서 지류형 지역화폐가 부정 판매됐다는 MBC 충북 보도와 관련해 충주시가 해당 지점과의 대행협약을 해지하기로 했습니다. 충주시는 농협 지점장이 타인의 명의로 석 달 동안 1,000만 원 상당의 지류형 상품권을 구입해 가족 식당에서 사용하거나 환전했다며 해당 지점의 판매를 중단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또 해당 농협에서 불법 구매한 지역화폐가 더 있는지 경찰에 고발하는 한편 82개 판매 대행점도 일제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일부에서 논란 삼고 있는 리박스쿨의 도서가 충북의 도서관에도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도서는 여순 사건을 반란으로 또 진압 과정을 암 치료로 표현을 했지요. 해당 도서를 폐기하라는 진보 측 목소리가 잇따르자 도서관 측은 즉각 열람을 제한했습니다. 김영일 기자입니다.
어린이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청주 기적의 도서관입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극우 성향 단체 리박스쿨의 도서가 비치돼 있습니다. 이 책은 제주 4.3 사건의 영향으로 여수, 순천 등에서 반란이 일어났고 반란군에 의해 수많은 군인과 민간인이 목숨을 잃었다고 설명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희생된 진압 과정을 암 환자를 위한 방사선 치료에 비유했습니다.
내가 판단을 갖고 아, 이거 좀 잘못됐네, 너무 한쪽에서 편향됐다 하는데 어린이 같은 경우는 그냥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오히려 폐기를 <laughs> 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현재 해당 도서를 보유하고 있는 청주 지역 공공도서관만 11곳. 전체 도서관이 15곳이니까 70%가 넘습니다.
희망도서 신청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시민분이 신청을 하셨고 그래서 그때 구입이 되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지역 정치권에서도 폐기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박완희 청주시의원은 입장문을 통해 역사 부정 도서가 시민 세금으로 구입되어 대출까지 이뤄진 것은 청주시의 심각한 책임 방기라며 해당 도서의 전량 폐기를 요구했습니다.
무고한 시민들의 목숨을 빼앗아간 것을 정당화, 미화시키는 심각한 역사 왜곡이라고 보고요. 철저하게 좀 전수조사를 해서 폐기 처분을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봅니다.
도서관도 뒤늦은 수습에 나섰습니다. 청주 지역 모든 도서관에서 해당 도서에 대한 검색과 대출은 물론 열람까지 제한한 겁니다.
역사 왜곡과 편향성 문제로 사회적 논란이 있는 도서의 경우 자료관리위원회나 도서관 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폐기 및 존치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앞서 충북교육발전소는 충북교육도서관과 제천공공도서관에서도 리박스쿨 도서를 소장하고 있는 것이 확인됐다면서 전수조사를 거쳐 전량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김영일입니다.
지난달 집중호우 당시 빗물이 들어찼던 충북도의회 신청사 일부에서는 아직도 누수가 진행 중입니다. 여기에 더해 본관 본회의장도 설계가 잘못돼 다시 수천만 원을 들여 부분 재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그런 가운데 준공 처리 전에 도의회가 이번 주부터 이사를 하기로 해 공무원 노조가 이에 반발하고 있습니다. 허지희 기자입니다.
충북개발공사가 위탁 건립을 맡아 1,000억 원 가까이 소요된 충북도의회 신청사 의회 본관동. 4층 본회의장을 내려다볼 수 있도록 5층에 방청석이 설치됐습니다. 그런데 방청석 맨 앞자리에 앉아보니 의원석은커녕 가장 높이 있는 의장석도 보이질 않습니다. 의회 마크만 눈에 들어옵니다. 나머지 뒷줄에선 의장석 머리 부분만 간신히 보일 정도입니다. 방청석 앞에 설치된 안전난간이 본회의장 전체 시야를 가리도록 설계된 겁니다.
그런 기준만 너무 의식해서 설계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앉아 보니까 유리 부분이 너무 작잖아요.
결국 난간을 뜯어내고 유리면을 넓히는 재시공 수준의 보수를 하기로 했는데 공사비 4, 5천여만 원이 추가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난달 17일 시간당 67mm의 폭우 때 드러난 누수는 얼마 전 20, 30mm 비에도 여전합니다. 전기박스는 열어보니 녹슬었습니다. 그런데도 발주처인 충북도 의회는 당장 이번 주 신청사 이사 계획을 밝혔습니다. 준공 승인이 나기도 전에 입주하겠다는 건데 공공건물이라 문제없다며 하자는 고쳐가면 된다는 입장입니다.
샅샅이 뒤져서 확인을 했는데도 놓치는 부분이 또 없잖아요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 들어가서 살면서 이렇게 잘 정리해서 도민들에게 피해가 안 가게.
공무원 노조는 반발했습니다. 누수 원인이 명확하지 않은 만큼 이달 말 정밀 안전 진단 이후에 입주해도 늦지 않은데 왜 이리 서두르냐는 겁니다. 또 준공 처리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입주는 행정 절차 위반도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노동조합에서는 직원과 도민, 앞으로 개원할 어린이집의 영유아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강행 입주를 강력히 저지할 것입니다.
수십 곳에서 누수가 확인된 지 20일 만에 이사 날짜를 밝힌 충북도 의회는 다음 달 1일 개청식, 3일에는 첫 본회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입니다.
최근 충북문화재단 이전과 관련해 예술인을 포함한 충북 시민사회단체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충북민예총을 비롯한 17개 시민사회단체는 충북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연간 1억 8천만 원의 임대를 부담시켜가며 충북문화재단을 인평원 건물로 옮기도록 한 것은 재단의 자립성과 안전성을 무너뜨린 폭거라고 주장하며 김영환 지사는 충북문화재단 이사장직에서 사퇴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앞서 청사 고가 매입 논란을 빚은 충북 인평원의 임대 수익을 올려주기 위해 문화재단을 이전하려는 것 아니냐는 지적에 대해 김영환 지사는 이전을 강행할 뜻이 없다며 시간을 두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충북장애인단체가 경계선 지능장애인에 대한 실질적 보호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충북장애인차별철폐연대는 어제 충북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인지적 기능이 낮아 착취에 취약하지만 법적 기준에 해당하지 않아 보호 대상에서 배제돼 있다며 경계선 지능장애인 보호대책 마련과 노동현황 전수조사를 요구했습니다. 또 장애와 가난, 낮은 인지능력이 노동 착취의 빌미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며 충청북도의 정책과 시스템 검토를 주문했습니다. 올해 대입 수능이 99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도내 고등학교에서는 이 무더위에 고생하는 수험생들을 응원하는 작은 행사들이 열렸는데요. 올해 입시는 수험생이 늘었고 또 의대 정원도 다시 돌아가는 등 변수가 많아 지원 전략을 잘 세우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다고 합니다. 신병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주의 한 고등학교의 고사상이 차려졌습니다. 수능 100일 앞두고 3학년 학생들의 긴장을 풀어주고 시험도 잘 보게 해달라며 학교가 마련한 작은 행사입니다. 학생과 교사는 물론 학부모들도 함께 자녀들을 응원했습니다.
엄마 맘 알죠? 다 알죠? 네, 최강은호 수능 대박 화이팅!
또 다른 학교에서는 후배들이 응원의 엽서를 써 3학년 선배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후배들의 응원글 하나하나가 선배들에게는 적지 않은 힘이 됩니다.
선후배 관계가 끈끈한데 이렇게까지 챙겨줄 줄 몰라서 되게 당황스러웠지만 또 챙김 받으니까 너무 기분 좋고요.
올해 입시는 최근 몇 년 사이 가장 치열하고 혼란스러울 것으로 예측됩니다. 출생률이 높았던 황금 돼지띠 2007년생이 고등학교 3학년이 된 데다 N수생 증가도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의대 증원은 원래대로 돌아가며 정시에서는 중위권 대학까지도 연쇄적인 영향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의대를 지원하지 못하면 밀리고 밀리고 내려와서 중위권 대학의 공대라던가 일반 학과에까지 영향을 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과 학생들이 사회탐구를 선택하는 이른바 사탐론도 최대 변수로 입시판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과 문과 할 것 없이 탐구 과목 점수 확보가 어려워졌고 사회탐구로 지원이 가능한 공대 등의 모집 단위에 수험생들이 몰릴 가능성이 있어 원서 쓰는 자체가 고차 방정식이 됐습니다.
대학에서도 그 단대별로 또 계열별로 이 상황들이 좀 상이하기 때문에 정말 그 촘촘한 전형 분석이 필요하다.
다음 달 모의고사가 치러지고 수시 원서 접수가 시작되면 올해 입시는 본격적인 레이스에 들어가게 됩니다. 충북교육청은 다양한 변수에 올해는 어느 해보다 전략이 중요하다고 보고 수능 도움 자료집을 제작해 배부하는 한편 학교와 대입 지원단을 통해 수험생 상담을 늘릴 계획입니다.
MBC 뉴스 신병관입니다.
제천 시민의 숙원이던 모산 비행장 매입 계약이 성사됐습니다. 제천시는 활주로 920m 구간 7만 6천여 제곱미터에 대해 한국자산관리공사와 매매 계약을 체결해 내년 1월 중 소유권을 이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950년 조성된 모산 비행장은 실제 사용되지 않은 수십 년 동안 많은 불편을 줘 지난 2021년부터 범시민추진위원회가 소유권 확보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제천시는 활주로 그대로 산책로와 휴식 공간으로 이용하면서 장기적 관점에서 시민 의견을 모아 활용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청댐 유휴부지에 처음으로 파크골프장이 들어섭니다. 옥천군은 내년까지 동이면 석탄리 일원에 15억 원을 들여 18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을 조성합니다. 수자원공사가 하천 점용을 허가해 이 같은 사업 추진이 가능해졌으며 옥천군은 자연 친화 시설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내년까지 청주 도심 곳곳에 모두 1,700대 규모의 공공주차 공간이 추가로 확보됩니다. 청주시는 청주산업단지와 대농지구에 각각 400면과 200면 규모의 주차타워를 짓는 한편 도심 곳곳 공한지나 도로변, 종교시설 주차장 등의 공간도 공공주차 공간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청주시는 앞서 지난해까지 3년 동안 1,500여 면 규모의 공공주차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충북의 7월 평균 기온이 1994년 이후 역대 두 번째로 높았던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청주 기상지청이 7월 기후 특성을 분석한 결과 지난달 충북의 평균 기온은 26.7도로 평년보다 2.3도, 작년보다는 0.8도 높았고 7월 상순 기준으로는 역대 1위를 기록했습니다. 폭염 일수는 13.2일로 평년보다 9.6일 많아 역대 3위를 기록했고 특히 청주의 열대야 일수는 21일로 1967년 관측 이래 가장 많았습니다. 강수량과 강수 일수는 적은 편이었지만 짧은 기간 집중호우로 쏟아지면서 지난달 17일 청주에는 하루 강수량 256.8mm, 시간당 강수량 67.4mm를 기록해 각각 최고 극값을 경신했습니다. 충북도립대가 전임 총장 해임에 따라 신임 총장을 선출합니다. 충북도립대는 오는 18일부터 20일까지 지원 신청을 받아 2명의 총장 후보자를 추천하며 이사장인 김영환 지사가 선정해 임명합니다. 전임 김용수 총장은 호화 연수 등 교비 유용 의혹으로 지난달 해임된 뒤 경찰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이 자체 개발한 초산균으로 3주 만에 포도즙을 식초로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이 특허 출원한 국산 초산균으로 캠벨과 샤인머스켓 포도즙을 발효 숙성하면 기존 자연 발효 방식으로 1년 이상 걸리던 제조 기간이 3, 4주로 단축됐습니다. 충북농업기술원은 앞으로 복숭아를 활용한 식초 개발과 함께 초산균 상용화와 보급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음성군이 폐지를 분리배출하면 지역화폐를 지급합니다. 음성군은 재활용자원 수거장려 품목에 폐지를 추가해 폐지를 고물상에 처리한 뒤 계량 증빙을 행정복지센터에 제출하면 킬로그램당 50원을 음성 행복페이로 지급합니다. 쓰레기 분리배출을 유도하기 위한 음성군의 재활용 수거장려 품목은 폐건전지와 종이팩, 투명 페트병과 페트컵에 이어 이번에 추가된 폐지까지 모두 5종입니다. 계속된 폭염으로 인한 농작물 피해를 막기 위해 재난관리기금이 우선 투입됩니다. 충청북도는 충주와 제천, 진천, 음성, 보은, 증평 등 6개 시군에 재난관리기금 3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